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자가 행할 길. 4장에서 먼저 솔로몬은 지혜를 얻으라는 간곡한 부탁을 반복합니다. 또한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을 대비하면서 불의한 친구를 삼가하고 어둠의 일에 관여하지 말라고도 경고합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자가 행하여야 할 정당한 길이 무엇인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4장의 말씀은요, 너무도 명백하고 간절한 권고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파멸을 당한다 하더라도 절대로 변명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잠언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잠언을 읽어갈 때 여러분이 항상 세 단어를 주의하고 유의하고 꼭 기억하면서 이 잠언을 읽어가야만 합니다. 첫 번째는 호크마라는 지혜라는 단어입니다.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의 지혜, 자기 스스로가 그 말씀을 체득해서 자기 것으로 만든 삶의 지혜를 호크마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훈계라는 단어를 유의해야 되는데요. 훈련에 의한 가르침을 훈계라 그러고 징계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그리고 명철이라는 단어는 선악에 대한 분별력을 말을 한다. 그러니까 지혜와 훈계와 명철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어떨 때는 지혜라는 단어가 나오고 어떨 때는 훈계라는 단어가 나오고 어떨 때는 명철이라는 단어가 나온다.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읽으시면 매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의 훈계를 듣고 명철을 얻으라는 교훈입니다. 읽어가면요, 그냥 읽으면 그냥 은혜가 되는 말씀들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들들아, 너희는 아버지의 교훈을 듣고 순종하여 총명을 얻어라. 내가 너희에게 선한 가르침을 주리니 내 가르침을 잊지 마라. 내가 어려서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고 어머니의 온순한 사랑을 받는 자였을 때 아버지는 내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 너는 내 가르침을 마음에 굳게 새겨 내 명령들을 지켜라. 그러면 살 것이다. 아멘. 솔로몬은요, 아비의 훈계와 명철을 선한 도리와 내 법이라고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훈계와 명철은 결코 자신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내용이라 밝히며 권위의 근거를 자신의 부모대로 옮겨놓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은요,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것보다 더 귀한 것으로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유산으로 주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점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혹이나 여러분들이 마음이 상할 수 있고 이 설교를 듣는 분들도 그렇겠지만 자식들에게 왕위를 물려주듯이 재산을 물려주고 그들이 잘 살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물려주려고 하지, 다윗처럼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유산으로 물려주려는 부모들이 마음만 있었지 실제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항상 생각하는 게 뭐냐 하면 인간적인 정리, 이것을 먼저 생각하면요, 자식들 다 망친다라는 사실을 부모들이 알고도 있으면서 자꾸 맹목적인 사랑으로 자식에게 왕위만을 물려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신앙교육, 부모의 신앙의 유산 계승은 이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지 이 새벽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즉, 내 말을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4절에 끝마치고 있는데, 이 말씀을 훈계하신 부친 다윗의 말씀대로 솔로몬도 자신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교훈합니다. 내 말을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런데 솔로몬의 아들이 누구였습니까? 르호보암 아니었습니까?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이 교훈을 마음속 깊이 새기지 않았기 때문에 네가 살리라, 네 그리하면 살리라, 이 약속을 이루지 못하고 그 아들들에게 하지 못하고 나라를 분련시켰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나오는 아비의 훈계와 명철과 선한 도리와 내 법 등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모든 믿는 자는 아모스 선지자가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선언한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는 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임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신앙의 유산 계승은요, 자녀들에게 생명의 길을 제시하며 이 생명의 길을 밝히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사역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교회에서 일을 하고 싶다. 그 교회는 일을 별로 안 시킨다. 그런 말씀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종의 일 중독이죠. 사역 중독이죠. 그런데 부모로서 예수를 믿으면서 가장 중요한 사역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역이라는 점을 알아야만 합니다. 자기 가정에 자녀들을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지 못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교회에서 많은 일을 한다고 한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를 여러분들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5절부터 9절까지 말씀, 지혜와 명철을 얻는 것이 생명의 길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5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쉬운 번역으로 읽습니다. 지혜를 얻고 총명을 사거라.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그것에서 떠나지 마라. 지혜를 잊지 마라. 그러면 지혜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지혜를 사랑하면 그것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 지혜가 최고이니 지혜를 사거라. 네 모든 소유를 가지고 총명을 사거라. 지혜를 존중하여라. 그러면 지혜가 너를 높여줄 것이다. 지혜를 취하여라. 그러면 너를 영화롭게 해줄 것이라. 지혜가 네 머리에 아름다운 화관을 씌워주며 영화로운 면류관을 줄 것이다. 아멘. 지혜와 명철을 얻어 아비의 말을 잊지 말고 어기지 않으며 지혜를 버리지 않는다면, 지혜가 보호해주고 지혜를 사랑한다면 지혜가 지켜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를 높이는 자는 지혜에 의해서 높임을 들림을 받고 지혜를 품는 자는 영화롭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솔로몬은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를 사라, 모든 것을 다 주고서로 지혜를 사서 얻으라 라고 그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귀한 지혜는요, 신약에 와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이 지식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얻은 것이다 라는 말씀과 똑같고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이 내 생명을 다하여서 내 생명의 대가를 지불해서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혜를 얻어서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누리는 복은 무엇일까요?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으라. 그러면 너의 생명이 길 것이다. 나는 너를 지혜의 길로 인도하고 곧은 길로 이끌 것이다. 내가 걸을 때 네 걸음이 방해받지 않고 네가 달릴 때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교훈을 굳게 붙들고 놓지 마라. 교훈을 잘 지켜라. 그것이 네 생명이다. 아멘. 계속해서 그리하면 살리라. 그것이 내 생명이다. 그렇게 그러니까 생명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0절 말씀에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육신의 생명이 이 땅에서 장수할 뿐만 아니라 영생을 소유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아는 것이 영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모든 길에서 실족치 않으리라. 지혜는 실족지 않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요, 실족하지 않지요. 또한 훈계를 굳게 지키면 생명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대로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생각만 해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사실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최고의 사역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달아 알고 그 말씀을 그냥 흩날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것으로 소화해서 삶에서 그 말씀을 녹여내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어제 여러분과 함께 뉴노멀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만 할 것인가 라는 말씀을 나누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잘 깨달아 안다고 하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잘 안다고 하면요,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충분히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지도받았던 것이 사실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축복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성령의 은사를 많이 받아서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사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일반 종교인들이 하는 생각과 다를 바가 없는 교육을 받아왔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선배들의 가르침이 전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들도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깊이 연구하여서 가르치지 않았고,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을 간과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냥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되지, 신앙생활 하면 되지, 이 정도 생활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외형은 이렇게 꽉 커져가지고 살이 쪄가지고 뒤뚱뒤뚱하지만, 여러분, 살이 쪄서 200kg가 나간다고 해서 건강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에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 놓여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앞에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악한 사람들의 길에 발도 들여놓지 말고 악인들의 길로 다니지 마라. 그 길을 피하고 그 길에 서지 마라. 그 길에서 돌이켜 지나가라. 저들은 죄를 짓지 않으면 자지 못하며 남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잠도 오지 않는 사람들이다. 저들은 부정하게 얻은 음식을 먹고 폭력으로 얻은 술을 마신다. 의인의 길은 동틀 때의 첫 햇살 같아서 점점 환해져 정오의 해같이 될 것이다. 악인들의 길은 짙은 어둠 같아서 무엇에 걸려 넘어졌는지도 모른다. 아멘. 여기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악인의 길에서 돌아서서 돋는 햇볕과 같은 의인의 길로 돌이켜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할 수 있는 자는 오직 지혜와 명철을 얻은 자뿐이다. 의인의 길로 가는 자들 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하는 자는 누굽니까? 의인의 길로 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악인의 길을 가는 자들입니다. 악인의 길을 가는 자, 악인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들은 죄를 짓지 않으면 자지 못하며 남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잠도 오지 않는 사람들이다. 저들은 부정하게 얻은 음식을 먹고 폭력으로 얻은 술을 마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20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은 지혜로운 자로 하여금 그 행할 길을 안내하는 명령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0절부터 27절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 말들에 들을 귀담아 들으라. 내 말을 잊지 말고 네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라. 내 말은 깨닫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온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켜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더러운 말을 피하고 거짓말을 하지 마라. 앞만 바라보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것에 시선을 두어라. 너의 발걸음을 곧게 하고 네 모든 길을 곧게 하여 안전하게 행하라. 곁길로 벗어나지 말고 네 발을 악으로부터 멀리 하여라. 아멘.
오늘 잠언 4장 23절 말씀 여러분 많이 외웠지 않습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잠언 4장 23절 말씀을 오늘 쉬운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네 마음을 잘 지켜야만 한다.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우리 마음속에 뭐가 담겨져 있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담겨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어야만 됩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 행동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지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내가 마인드 컨트롤을 해나가면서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10가지 중에서 9가지밖에 안 됩니다. 9가지밖에 안 되는 사람은 자기의 한 가지 약한 그 부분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는요, 우리의 가장 중요한 약점, 큰 약점, 그 하나를 공략하지 9가지를 공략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담아두어야 될, 우리 심비에 새겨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지혜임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여서 귀를 기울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마음속에 지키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잘 새기면 생명의 근원인 마음에서부터 영혼과 육체의 건강이 우러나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 입술로 더럽고 추악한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야고보는, 주의 동생 야고보는 이렇게 책망합니다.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사실 마음에 있는 것이 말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중요하면 말도 사람을 살리는 말, 긍정적인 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증거하는 그러한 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행해야 할 모든 길을 든든히 하고 가지 말아야 될 길은 처음부터 안 가야지.
죄를 지을 만한 것은 처음부터 안 해야지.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지 되지. 나는 달라라고 하면 아이고, 똑같습니다. 세상 70억 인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지 않으면 성자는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악을 행할 만한 조건을 사전에 봉쇄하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7절 말씀처럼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해야만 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겨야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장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준다라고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려고 하면 절대 세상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딱 한 번만 이런 말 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믿는 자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고 혹시라도 죄악된 생각과 행동이 나오지 않도록 늘 조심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도 하나님 말씀, 둘째도 하나님 말씀, 마지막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복음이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따라 지혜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일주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